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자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름만으로도 브랜드인 차량이기도 하고요. 대한민국 SUV 하면 이 차량이죠. 현대자동차 싼타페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싼타페 차량 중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좋은 차량이기도 하죠. 싼타페TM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보다 더 좋은 스펙과 정보 옵션으로 중무장된 차량이기도 합니다. 정확한 스펙과 정보 가격 바로 정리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싼타페TM 디젤 2.2 2륜 인스퍼레이션 등급입니다. 인스퍼레이션 등급 가장 높은 등급이다 보니까 기본 옵션도 굉장히 출중한 차량인 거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해요. 19년 형식의 7만 킬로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단 한 건도 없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추가 옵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라 기본 옵션 출중한데 무려 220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도 들어가 있어요. 지금 추가 옵션표 이쪽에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보다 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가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가격도 굉장히 메리트 있게 준비를 해봤어요. 동급 매물 대비 현저히 낮은 가격입니다. 2,500만 원에 오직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가격이니까요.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거기에 플러스로 해당 TM 차량 인기 좋은 흰색 바디에 내부로 넘어가게 되면 브라운 색상 시트는 물론 전차주분께서 ambient light를 시공해놨기 때문에 그 부분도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2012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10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SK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현대자동차 싼타페TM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2.2 2륜 인스퍼레이션 디젤 등급 차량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18년 10월에 등록된 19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73,000km 유지하고 있는 매물이기도 한데요. 현재 좌측 하단 성능기록부 사고 유무 확인하시게 된다면 단순교체 단 한 건도 없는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용도 이력 없음, 내차 피해 2회에 70만원 돈입니다. 정리하게 되면 해당 차량 범퍼조차 교체하지 않은 깨끗한 사고 정보를 갖고 있는 싼타페 차량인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가격도 굉장히 메리트 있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2,500만 원에 해당 차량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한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48개월부터 84개월까지 7% 금리를 적용해서 산출한 이자 포함 월 납입 금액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보다 더 정확한 할부 구매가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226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보다 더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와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프리미엄 패키지가 들어감에 따라서 옵션도 출중한 차량이라 생각을 하네요. 그러면 해당 싼타페 차량 외부와 내부 상품화 상태는 물론 옵션까지 천천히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싼타페TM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흰색 바디로서 보다 더 비주얼 좋은 차량인 것을 영상 통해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추천 요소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보다 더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체크해드리고요. 후면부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죠. 호불호 없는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싼타페 차량은 역시나 국민 SUV라 칭할 수 있겠네요. 내부로 넘어가게 되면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고급스러운 내부를 연출하기도 하고요. ambient light를 전차주분께서 시공해놨어요. 이것도 포인트네요. 그러면 해당 싼타페 차량 앞모습부터 천천히 안내해드릴 예정인데요. 라이트와 범퍼, 그릴, 본넷 유리창 천천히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상태를 갖고 있는 싼타페 차량의 앞모습을 보고 오셨고요. 이제부터 관점을 바꿔서 휠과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멋스러운 알로이가 잘 들어가 있죠. 멋스러운 휠이 잘 들어가 있는 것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휠기스 하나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또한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 타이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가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측면부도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흰색 바디인 만큼 면적이 넓은 측면부인 만큼 보다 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을 썼습니다. 깔끔한 상태는 물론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매우 양호한 모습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리고요. 전체적인 측면부도 천천히 이렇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안내해드릴게요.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와 후미등이 들어가는 하단부까지 전체적인 후면부 굉장히 양호하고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다운지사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자 하고요. 정말 널찍한 적재함의 싼타페 차량이기도 하고요. 또한 해당 차량 2열에 대한 시트가 폴딩이 됩니다. 폴딩 하시게 될 때 간편하게 할 수 있어요. 버튼 한번 누르시면 봐봐요. 버튼 눌러볼게요. 눌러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폴딩이 되죠. 상황에 맞춰서 잘 사용할 수 있으시겠죠. 다음으로는 도어 안쪽도 체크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 도어 트림 안쪽에서도 브라운 색상이 보이기도 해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ambient light도 보이고요. 도어 손잡이와 메모리 시트, 윈도우 컨트롤러, 또한 하단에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이 들어감에 따라 보다 더 좋은 음질로 차량 운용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내부 좌측도 주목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우선 상단의 송풍구와 하단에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경보기 옵션이 보이고요. 파워 트렁크 버튼도 보이는 차량이기도 하네요. 전체적인 내부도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고급스러운 내부를 연출할 수 있기도 하고요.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양호한 모습의 운전석 시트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전동 시트 옵션도 당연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요. 안쪽으로 쭉 넘어가서 동승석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양호하죠. 사실 사용감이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Walk-in device 옵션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1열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2열도 보여드릴게요. 2열 도어 안쪽 보시게 되면 수동식 커튼 옵션, 그리고 하단 보시게 되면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도 보이고요. 2열 도어 안쪽에도 크릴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2열의 공간 정말 넓죠? Legroom과 헤드룸 정말 넉넉한 싼타페 차량 2열이기도 하고요. 천천히 2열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 사실 2열에는 사용감이 더욱 없습니다. 깔끔하죠? 또한 2열에도 폴딩이 가능해요. 보시게 되면 이쪽 레버를 당겨서 등받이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으시겠죠? 또한 앞쪽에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브가 가능하시겠죠? 전체적인 2열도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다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핸들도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해볼게요. 전체적인 핸들 상태 매우 양호할 뿐더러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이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에서 보이죠. 핸들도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게 되면 클러스터 계기판이 중간에 딱 들어가 있는 것을 checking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또 트립 버튼 누르시게 되면 원하시는 정보를 세팅할 수 있는 것도 이렇게 체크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전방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감에 따라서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고자 합니다. 관점을 바꿔서 center fascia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상단에 있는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을 먼저 보도록 할 건데요. 정품 내비게이션이요. 당연지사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좋기 때문에 사용감이 굉장히 좋고요. 원격 시동이 들어가는 블루링크 옵션도 당연사 들어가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요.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차체가 큰 만큼 이 옵션 필수적이겠죠. 중단 center fascia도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상단에 있는 송풍구도 양호하고요. 또한 ambient light가 시공이 되어 있죠. 이 ambient light도 살짝 이렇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중단 center fascia trip 버튼도 보시게 되면 공조하지 컨트롤가 주를 이루고 있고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까지 잘 구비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센터 터널 앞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 기어봉도 살짝 바꿔놨죠. 굉장히 럭셔리하고요. 좋은 디자인의 기어봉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단 보시게 되면 auto hold, auto stop off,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주차 조향 장치 옵션 등 여러가지 많은 옵션들이 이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스마트 키와 컵 홀더까지도 checking이 가능하시겠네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내부 공간을 보고 오셨어요. 상단 보시게 되면 블루링크 옵션을 포함한 ECM 루미라이패스 옵션과 블랙박스까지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또한 보다 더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도 소개해드릴게요. 또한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다 보니까 내장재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스웨이드 내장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고요. 여기까지 싼타페TM 차량이었습니다. 나가서 도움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현대자동차 싼타페TM 2.2 디젤 2륜 인스퍼레이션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19년식에 7만 킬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준수한 스펙을 갖고 있기도 하고요. 2500만 원이라는 정말 초특가 안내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한 인스퍼레이션 등급이지만 추가 옵션도 낭낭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이쪽에 추가 옵션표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다 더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필수 옵션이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흰색 바디에 브라운 색상 시트와 ambient light까지 시공해놨어요. 매력적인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해당 차량 지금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셔서 보다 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안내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에스앤케이 모니카 유튜브를 구독해 주신다면 해당 싼타페 차량처럼 가성비 넘치고 좋은 매물들을 매일매일 소개받을 수 있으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셔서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